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 보도인데요. 오늘 중소형 건설주가 불기둥이에요.
와, 얼마나 올랐는데요?
상지건설이 이십삼 퍼센트 넘게 급등했어요. 만 이천칠백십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십삼 퍼센트요? 다른 종목들은요?
동신건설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일성건설도 십사 퍼센트 넘게 뛰었어요.
중소형 건설주가 일제히 오르는 거네요. 무슨 일이에요?
어제 국토교통부가 주택공급본부를 출범했거든요.
아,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이요?
네, 맞아요. 신도시 개발이랑 도심주택 공급, 재건축 재개발까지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조직이래요.
그럼 주택 공급이 본격화된다는 기대감이 생긴 거군요.
네, 거기에 기존 국장급 조직을 실장급으로 격상했어요. 정부가 진심이라는 신호로 받아들인 거죠.
시장 반응이 뜨겁네요. 근데 좀 과열된 거 아니에요?
그게요, 증권가에서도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단기간에 너무 급등했다는 거죠.
얼마나 올랐길래요?
특히 우선주까지 올랐거든요. 태영건설 우가 십칠 퍼센트, 동부건설 우도 십일 퍼센트 넘게 뛰었어요.
어, 우선주까지요? 그럼 진짜 과열 신호일 수 있겠네요.
네, 우선주는 거래량도 적고 시가총액도 작아서 위험이 더 크거든요.
정책 기대감은 있지만 단기 과열도 경계해야겠네요.
지금까지 서울경제 중소형 건설주 급등 소식이었습니다.
경제용이었습니다.